저의 영적 상태에도 관심 없는데 하나님 뜻에는 관심 가질 리가 없음을 깨달음에 감사합니다. 돈이 답이 아닌 하나님만이 답이라는 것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교제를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게으르게 사는 저를 책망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선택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업신여기는 사람 중 성도들도 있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얼마나 편하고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똑똑하고 잘나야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받는 게 아닌 바보스러워야 불쌍히 여김받는 것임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자신의 일이 풀리지 않을수록 더욱 자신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있음을 생각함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살아야 함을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지 직접 보고 배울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더 구분되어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 주시고 훈육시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 순종하고 아홉 가지 제 마음대로 하면서 순종했다고 착각하는 생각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